어쨌든 이와 관련된 사건에서 허위사실이 있었느냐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이 백현동 문제의 본질에 대해서 사업자에게 특혜를 줬냐 안 줬냐에 대해서 설명을 하던 과정에서 여러 가지 논거를 듭니다. 그 과정에서 혁신도시법에 보면 의무조항이라는 게 있는데 이 의무조항을 자치단체장이 지키지 않으면 직무유기다. 그래서 나는 여기에 대해서 협박으로 느꼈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재판부도 아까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재명 대표가 했던 많은 말들 중에서 특정을 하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앞서서 이 김문기 씨와 발언된 것도 특정을 하긴 했지만 이 백현동과 관련해 가지고 검찰이 제대로 특정을 못한 겁니다. 이 모든 발언이 다 허위사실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100개 중에 1개 정도는 만약에 사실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것을 허위사실로 보지 않는다.
예.
허위사실이란 것은 독립된 팩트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대법원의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 측의 변론인들은 여기에 대해서 다퉈보자는 거고.
전무한 사건이에요. 이런 식의 부동산 개발 비리는 규모도 그렇고요. 이런 수법도 그렇고요. 그리고 후무할 겁니다. 앞으로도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건 이재명 시장의 성남시였기 때문에 영화적인 상상력으로 가능했던 일이에요. 이 정말 수천억 원을 대놓고 민간 개발업자한테 몰아준 겁니다. 그거 지금 누가 뭐 재판받고 있냐고 하는데 김인섭 씨 항소심에서까지 유죄 판결 이미 받았어요. 그리고 김인섭이 로비한 정진상, 이재명 대표가 나의 최측근이라고 한 정진상 씨 역시 기소돼서 재판을 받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설령, 이재명 시장이 그 당시에 설령 거기까지 돈이 안 갔다고 하더라도 이재명 시장은 거기에 대해서 정말 도의적인 엄청난 책임을 느껴야 되는 거예요. 이건 건국일이 없었던 일이 자기가 다스리고 있었던 성남시에서 일어난 겁니다. 그리고 2014년에는 국토부가 아무리 공문을 보내서 그것 좀 두 단계만 좀 상향해가지고 부지가 팔릴 수 있게 해달라고 해도 이재명의 성남시가 그야말로 이제 개무시합니다. 개무시. 꿈쩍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의 권한이기 때문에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라고 담당 공무원이 이재명 시장한테 얘기했다는 사실도 재판에서 다 증언이 됐어요. 근데 그 다음에 해가 바뀌자마자 김인섭 씨가 바로 그 아시아 디벨로퍼 그 회사에 들어가면서 태도를 돌변해가지고 4단계 올려주면서 수천억 원을 몰아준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그 국감장에 판넬까지 만들어서 갖고 나와서 그리고 2014년에 국토부 공문을 들고 나와서 흔들면서 새빨간 거짓말을 매우 반복적으로 악의적으로 한 겁니다. 자기 대선에 당선되기 위해서. 이런 사건이 유죄가 안 되고 이런 사건이 역사의 판례로 남지 않으면 우리나라가 도대체 어떻게 되겠습니까?